안녕하세요. 영어 때려잡기입니다. 무비자로 미국에 입국할 때 입국 심사 과정에서 심사관들이 물어보는 영어 질문과 그에 맞는 영어 답변 및 겪게 되는 모든 과정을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비자 미국 입국과 관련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무비자로 미국 공항에 도착하면 입국 심사관과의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때 방문 목적을 잘 설명해야 합니다. 무비자는 방문이나 관광 등 짧은 여행을 목적으로 하고 있으므로 무비자로는 공부 목적인 학교 등록 등을 할 수 없으며 이 경우 입국 거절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무비자로 입국하여 학교를 다니는 것은 비자 위반이 되기 때문에 무비자 대신에 학생 비자인 F1을 받아서 입국해야 합니다. 방문이나 여행 외 다른 목적으로 무비자 입국 시에는 관련 기관에게 반드시 미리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둘째, 무비자로 입국하면 90일 동안 체류할 수 있습니다. 무비자 입국 후 예상하지 못한 사정이 생겨 비자를 연장할 일이 생겨도 비자를 연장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90일 비자 만기일 전에 출국하지 않으면 불법 체류가 되며 미국 재입국 시 입국을 거절당할 수 있습니다. 셋째, 무비자로 입국하면 비자 연장이 안됩니다. 무비자 입국 후 미국 체류를 오래 하기 위해 미국에서 가까운 캐나다나 멕시코를 잠시 방문한 뒤 다시 미국 재입국을 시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캐나다 및 멕시코로 출국한 기간도 기존에 허가받은 90일에 포함되기 때문에 체류기간이 남아있고 또한 기한 내에 미국을 떠난다는 항공권 등이 있으면 비자 기한 연장 없이 재입국이 가능합니다. 다만 비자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캐나다 및 멕시코로 출국하여 미국 비자 체류기간을 넘긴 후 미국으로 재입국을 하면 다시 새롭게 입국 심사를 받게 되고 새롭게 90일 체류기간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입국 심사가 처음 미국 입국할 때보다 까다롭기 때문에 재입국하는 이유와 다시 입국 후 출국하는 시기 등을 잘 설명해야 합니다. 특히 미국에서 자동차를 이용하여 육로로 멕시코를 입국할 때는 국경을 프리 패스하기 때문에 여권에 미국 출국 도장이 찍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체류기간 내에 미국을 출국했다는 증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경우 멕시코 국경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고 멕시코 입국 심사실로 가서 멕시코 단기 여행 비자 스탬프를 여권에 찍어두면 미국을 기간 내에 출국했다는 증빙이 됩니다. 이 경우 멕시코 비자 발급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무비자로 미국에 입국하여 비자 기간 연장을 목적으로 제3국으로 출국하여 재입국하는 무리한 시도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무비자가 아닌 B1이나 B2 정식 상용 관광 비자를 발급받은 경우에는 비자 기한이 며칠 남아있을 때 캐나다나 멕시코로 출국 후 재입국 시 체류 기간 연장이 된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넷째, 무비자로 입국하면 비자 변경이나 영주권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무비자로 입국한 사람은 미국 내에서 학생 비자나 다른 비이민 비자로 변경이 불가능하며 신분 변경을 위한 영주권 신청도 할 수 없습니다. 단, 예외적으로 시민권자의 배우자나 부모 혹은 만 21세 미만의 미혼 자녀는 일정한 조건을 갖추면 가능합니다. 이상 무비자 입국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입국 심사 시 상황에 따른 영어 문장을 익혀보겠습니다. 입국 심사를 기다리고 있을 때 차례가 되면 다음 뭐라고 부릅니다.
Next.
라고 하면 심사관 앞으로 가면 됩니다. 심사대 앞으로 가면 간단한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이때 어린 자녀와 동반일 경우나 부부일 경우에는 같이 심사대로 가서 와이프나 자녀라고 말하면 한꺼번에 심사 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여권상 한국 주소가 동일해야겠죠. 먼저
How are you?
라면서 인사를 하면 좋습니다. 심사관이 먼저 인사를 하는 경우에는 남자일 경우,
Hello, sir.
여자일 경우
Hello, ma'am.
이라고 인사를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심사관이 여권과 항공권을 보여주실래요?
May I see your passport and airline ticket?
이라고 말하는데 여권과 항공권을 보여주면서 여기 있습니다.
Here it is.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디서 출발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물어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어볼 경우
Where are you coming from?
이라고 질문합니다. 그러면 한국에서 왔습니다.
I am coming from South Korea.
또는 간단하게
From South Korea.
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방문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는데 거의 필수적으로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관광입니다. 또는 여행입니다.
Sightseeing, traveling, vacation, business, trip, just to travel.
중 한 가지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혼자입니까? 아니면 일행이 있습니까도 물어볼 수 있는데 이 질문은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습니다. 혼자입니까? 아니면 일행이 있습니까?
Do you come alone or with any companions?
라고 물으면 혼자일 때는
I am traveling alone.
또는 가족과 함께일 때는
With family.
로 답하시면 됩니다. 방문 목적이라고 말했을 경우 많이 물어보는 질문입니다. 여행이라고 말했는데도 물어보는 경우에는 없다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여행이나 관광이 아닌 방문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질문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누구를 방문할 계획입니까?
Who will you be visiting?
라는 질문을 하면 친구를 방문합니다.
I will visit my friend.
또는 없습니다.
Nobody.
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방문일 경우 다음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 가족이나 친척이 거주하고 있나요?
Do you have any family or relatives living here?
라고 질문을 하면 제 여동생이 여기 살고 있어요.
Yes, my sister lives here.
라고 답을 하시고 없을 경우에는 아니요, 아무도 없습니다.
No, I don't.
등으로 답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오래 머물 예정인가요?
How long will you be staying?
또는
How long do you intend to stay?
로 질문을 하면 2주입니다.
For 2 weeks.
또는 자신이 체류할 기간을 답하시면 됩니다. 돌아가는 티켓 끊었나요?
Have you confirmed your return ticket?
이라고 질문을 하면 티켓을 발급했을 경우에는 네, 여기 있습니다.
Yes, I have, here it is.
라고 말하면서 보여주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사항은 무비자로 입국 시에는 미국 일정이 끝난 후 돌아가는 티켓을 반드시 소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즉, 한국을 출발하기 전에 왕복 티켓을 발급받으신 다음 미국 입국을 하셔야 합니다. 티켓을 발급하지 않았을 경우 돌아가는 날짜를 말하시면서 아니요, 하지만 4월 21일 이전에 떠날 겁니다.
No, but I will leave before 21st April.
이라고 떠날 날짜를 말하시면 됩니다. 미국을 이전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까?
Have you visited the United States before?
라는 질문을 받게 되시면 처음일 경우에는 아니요, 처음입니다.
No, it's my first time.
처음이 아닐 경우에는 2년 전에 방문했습니다.
Yes, I have, 2 years ago.
등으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미국 방문 경험이 있다고 말했을 경우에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얼마나 자주 미국에 오십니까?
How often do you come to the United States?
이렇게 물어보면 1년에 한 번 또는 2년에 한 번씩으로 답하시면 됩니다. 1년에 한 번일 경우,
Once a year.
2년에 한 번일 경우
Every other year.
라고 간단하게 답하시면 됩니다. 다음, 어디서 지낼 건지는 거의 필수적으로 물어봅니다. 어디서 묵을 예정입니까?
Where will you be staying?
또는
Where are you going to stay?
이라고 질문합니다. 이때 주소를 말하면 되는데 영어가 잘 안되는 분들께선 미국식 주소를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미리 묵으실 호텔 주소 및 예약 내용이 담긴 부분을 프린트하여 갖고 계시다가 보여주시든지 그것도 힘드시다면 주소를 종이에 적어 두었다가 보여주시면서 간단하게
I will go here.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자주 하는 질문으로는 직업을 물어봅니다. 직업이 뭡니까?
What's your job?
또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이라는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교사, 은행원, 학생, 직장인, 자영업자, 프리랜서 등등 자신의 직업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Teacher, banker, student, self-employed, freelancer, programmer.
식으로 해당되는 단어 한 가지만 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질문으로는 신고할 것이 있습니까?
Do you have anything to declare?
라는 질문을 합니다. 대답은 간단하게 아니요, 없습니다로 하시면 되며 영어로
No, I don't. Nothing. No, I don't have any.
등 세 개 중 하나로 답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신고해야 하는 물품은 될 수 있으면 가져가지 마세요. 웬만한 건 다 미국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많이 받는 질문으로는 얼마나 많은 현금을 가져오시나요?
How much cash are you bringing?
이라는 질문을 합니다. 이 경우에도 $1,000일 경우 간단하게
$1,000.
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이때 현금 소지 금액이 너무 적다고 판단되면 입국 심사관이
How can you travel with so little cash on hand?
라면서 현금이 너무 적은데 그 돈으로 어떻게 여행을 할 수 있나라고 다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때는 그냥 신용카드 사용할 거라고 하시면 됩니다.
I am planning to use a credit card.
로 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혹시나 별도 추가 심사가 발생할 경우 받게 되는 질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소포를 운반하고 있나요?
Are you carrying any packages for someone else?
이라는 질문을 받는 경우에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부 제 것입니다.
No, I am not. Everything is mine.
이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이 짐은 당신이 쌌어요?
Did you pack your own bag?
이라는 질문을 받으시면 네
Yes, I did.
라고 답하시면 됩니다. 짐을 두고 가신 적이 있나요?
Did you ever leave your luggage?
라는 질문을 받으시면 아니요
No, I didn't.
라고 간단하게 답하시면 됩니다. 이상 모든 질문들이 끝나면 심사관이 여권에 체류기간 스탬프를 찍은 후 여권을 돌려주면서 여행 잘 하라는 인사를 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Have a nice trip.
또는
Have a nice day.
이라고 심사관이 먼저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 여권을 받으시고
Thank you, sir.
또는
Thank you, ma'am.
으로 인사를 한 후 심사대를 나오셔서 수화물 짐만 찾은 후 목적지로 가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미국 무비자 입국 시 입국 심사 과정에서 받게 되는 질문과 답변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위에서 설명한 질문과 답변만 따로 빼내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입국 심사관들이 어떻게 인사하는지 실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Hi, welcome to the United States.
How are you today?
Oh, very good.
여권과 항공권을 보여주실래요?
May I see your passport and airline ticket?
May I see your passport and airline ticket?
여기 있습니다.
Here it is.
Here it is.
어디서 출발하셨습니까?
Where are you coming from?
Where are you coming from?
한국에서 왔습니다.
I am coming from South Korea.
I am coming from South Korea.
한국에서 왔습니다.
From South Korea.
From South Korea.
방문 목적이 무엇입니까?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What is the purpose of your visit?
관광입니다.
Sightseeing.
Sightseeing.
여행입니다.
Traveling.
Traveling.
혼자입니까? 아니면 일행이 있습니까?
Do you come alone or with any companions?
Do you come alone or with any companions?
네, 혼자입니다.
I am traveling alone.
I am traveling alone.
가족과 함께입니다.
With family.
With family.
친구들과 함께입니다.
With friends.
With friends.
누구를 방문할 계획입니까?
Who will you be visiting?
Who will you be visiting?
친구를 방문합니다.
I will visit my friend.
I will visit my friend.
없습니다.
Nobody.
Nobody.
이곳에 가족이나 친척이 거주하고 있나요?
Do you have any family or relatives living here?
Do you have any family or relatives living here?
제 여동생이 여기 살고 있어요.
Yes, my sister lives here.
Yes, my sister lives here.
아니요, 아무도 없습니다.
No, I don't.
No, I don't.
얼마나 오래 머물 예정인가요?
How long will you be staying?
How long will you be staying?
How long do you intend to stay?
How long do you intend to stay?
2주입니다.
For 2 weeks.
For 2 weeks.
돌아가는 티켓 끊었나요?
Have you confirmed your return ticket?
Have you confirmed your return ticket?
네, 여기 있습니다.
Yes, I have. Here it is.
Yes, I have. Here it is.
아니요, 하지만 4월 21일 이전에 떠날 겁니다.
No, but I will leave before 21st April.
No, but I will leave before 21st April.
미국을 이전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까?
Have you visited the United States before?
Have you visited the United States before?
아니요, 처음입니다.
No, it's my first time.
No, it's my first time.
2년 전에 방문했습니다.
Yes, I have 2 years ago.
Yes, I have 2 years ago.
얼마나 자주 미국에 오십니까?
How often do you come to the United States?
How often do you come to the United States?
1년에 한 번입니다.
Once a year.
Once a year.
2년에 한 번입니다.
Every other year.
Every other year.
어디서 묵을 예정입니까?
Where will you be staying?
Where will you be staying?
Where are you going to stay?
Where are you going to stay?
직업이 뭡니까?
What's your job?
What's your job?
What do you do for a living?
What do you do for a living?
교사입니다.
Teacher.
Teacher.
신고할 것이 있습니까?
Do you have anything to declare?
Do you have anything to declare?
아니요, 없습니다.
No, I don't.
No, I don't.
얼마나 많은 돈을 가져오시나요?
How much money are you bringing?
How much money are you bringing?
$1,000입니다.
$1,000.
$1,000.
신용카드를 사용할 계획입니다.
I am planning to use a credit card.
I am planning to use a credit card.
다른 사람을 위해 소포를 운반하고 있나요?
Are you carrying any packages for someone else?
Are you carrying any packages for someone else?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부 제 것입니다.
No, I am not. Everything is mine.
No, I am not. Everything is mine.
이 짐은 당신이 쌌어요?
Did you pack your own bag?
Did you pack your own bag?
네.
Yes, I did.
Yes, I did.
여기서 잠깐 방문 목적을 물어보는 것과 그에 대한 대답을 하는 실제 상황을 들어보겠습니다.
What is the purpose of your trip?
Vacation.
Business.
Medical conference.
짐을 두고 가신 적이 있나요?
Did you ever leave your luggage?
Did you ever leave your luggage?
아니요.
No, I didn't.
No, I didn't.
좋은 여행 되세요.
Have a nice trip.
Have a nice trip.
좋은 하루 되세요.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
Thank you, sir.
Thank you, sir.
Thank you, ma'am.
Thank you, ma'am.
운 없게 별도 수화물 검색에 걸렸을 때 대화가 잘 안 되시면 통역을 불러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어설프게 의사소통이 안 되면 곤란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영어로
May I ask for an interpreter?
May I ask for an interpreter?
라고 하시면 됩니다.
Thank you. Have a nice day.
이상으로 미국 입국 시 입국 심사에 필요한 질문과 답변에 대한 문장을 전부 들어보았습니다. 자신있고 당당하게 입국 심사에 응하시고 즐거운 미국 여행 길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